민법의 법원 옳지 않은 것. 1번 민사에 관한 헌법재판소 결정은 민법의 법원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 문제를 풀 때는 피라미드를 먼저 그리세요. 규범의 최상층부에는 헌법이 있죠. 헌법 밑에는 법률이 있습니다. 그리고 법률 밑에는 명령이나 규칙이 있죠. 그리고 맨 밑에는 지방자치법규가 있어요. 아래에 있는 규범들은 이 상위 규범에 반하면 안 됩니다. 예를 들어 법률이 헌법에 위반된다면 위헌 결정을 받아서 그 효력을 상실하겠죠. 이 부분에서 시험에 자주 나오는 것은 민사에 관한 헌재 결정입니다. 헌재 결정 중 민사에 관한 것이므로 민법의 법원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부분에서 헌법에 의하여 체결된 조약은 국내법과 같은 효력이 있다. 그 부분이 있습니다. 이 경우에 조약은 국내법과 같은 효력이 있죠. 그리고 이 부분도 시험에 자주 나옵니다. 대통령의 긴급재정경제명령은 법률과 같은 효력이 있죠. 규칙과 관련해서는 대법원 규칙이 시험에 자주 나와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방자치법규, 즉 조례와 규칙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민사에 관한 것이면 민법의 법원이 될 수 있죠. 2번 임의규정인 경우 사실인 관습은 법이 아니고 관습입니다. 따라서 법률행위에서 해석 기준은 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인 관습은 관습일 뿐이지 법칙은 아니에요. 이 내용까지 같이 알아두세요. 3번 법원은 판례 변경을 통해서 기존 관습법의 효력을 부정할 수 있습니다. 종중에서 종중원의 자격을 성년의 남자로만 제한했던 종래의 관습법을 판례에서 그 효력을 부정했습니다. 그 결과 성년의 여자도 종중원의 자격이 있습니다. 이 말은 곧 판례 변경을 통해서 기존의 관습법의 효력을 부정할 수 있다는 것이죠. 4번 내용은 법관조입니다. 암기하세요. 법률, 관습법, 조리입니다. 이 순서대로 적용이 되죠. 제정법과 배치된다. 이 제정법은 법률이란 뜻입니다. 이 법률과 배치될 때 관습법이 우선하진 않습니다. 법률이 우선이죠. 법률, 관습법, 조리이기 때문에 법률이 관습법보다 우선됩니다. 5번 관습법에 대해서는 당사자의 주장이 없더라도 법원이 직권으로 조사할 수 있습니다. 법원 직권조사사항이죠. 그러나 사실인 관습은 달라요.
판례가 두 가지로 나뉩니다. 당사자의 주장 입증이 필요하다는 판례도 있고 법원이 직권으로 조사 가능하다는 판례도 있어요. 전체적으로 다시 정리하면 관습법에 대해서는 직권조사사항이다 그러면 맞는 것이고, 사실인 관습에서는 당사자의 주장 입증이 필요하다 해도 맞는 것이고 직권조사사항이다 해도 맞는 것입니다. 학설이 아니고 판례를 물어보기 때문에 그렇죠. 민법의 법원, 옳은 것은 1번 민법 제1조에서 민법의 법원으로 규정한 민사에 관한 법률은 민법전만을 의미한다. 이 만자 때문에 틀렸네요. 민법전 외에도 민사특별법 등도 포함합니다. 즉 널리 성문민법을 포함해요. 그러므로 민법전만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2번 민법 제1조에서 규정한 관습법에는 사실인 관습이 포함되지 않아요. 사실인 관습은 관습일 뿐 법이 아닙니다. 양자는 구별이 되죠. 3번 공탁규칙, 즉 대법원 규칙이죠. 민법의 법원이 될 수 있습니다. 없다는 틀렸죠. 이 내용 관련해서는 아까 피라미드에서 법률이 있고 그 밑에 명령, 규칙 제가 표시했었죠. 이 부분입니다. 4번 헌법에 의해서 체결 공포된 조약은 민사에 관한 것이면 민법의 법원이 될 수 있습니다. 없다는 틀렸어요. 헌법에서 이 내용은 국내법과 동일한 효력이 있다고 했습니다. 국내법과 동일한 효력이 있고 민사에 관한 것이므로 민법의 법원이 될 수 있죠. 이 내용은 아까 피라미드에서 법률 옆에다 제가 기재했던 그 사안입니다. 이 부분에서 헌법에 의하여 체결 공포된 조약과 일반적으로 승인된 국제법규는 국내법과 동일한 효력이 있어요. 따라서 민사에 관한 것이면 민법의 법원이 될 수 있습니다. 5번 건물의 양수, 이는 법률행위죠. 법률행위와 물권 변동은 등기를 해야지만이 효력이 발생합니다. 그러나 이 부분 미등기 건물이에요. 따라서 양수인이 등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소유권을 취득하지 못했죠. 그리고 소유권에 준하는 관습법상의 물권도 인정하지 않습니다. 이 지문을 빠르게 이해하는 방법은 양도 양수 이 말이 나오면 이는 법률행위다 이렇게 바꿔놓고 생각하세요. 법률행위니까 물권 변동에는 등기를 요하죠. 그러나 미등기이다 보니까 양수인이 등기를 할 수가 없어요. 그러므로 소유권을 취득하지 못하죠. 그리고 소유권에 준하는 관습법상의 물권도 인정되지 않습니다. 민법의 법원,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 기역, 헌법에 의해 체결 공포된 조약. 헌법에서 이는 국내법과 동일한 효력이 있다고 규정이 있어요. 내용이 민사에 관한 겁니다. 따라서 민법의 법원이 될 수 있죠. 않는다는 틀렸습니다.
니은 관습법은 법입니다. 따라서 사회 구성원의 법적 확신이 필요하죠. 만일 법적 확신이 없다면 관습법이 아니고 사실인 관습에 불과합니다. 디귿 관습법은 법입니다. 그러므로 법칙으로서 효력이 있죠. 관습법과 사실인 관습 옳지 않은 것. 1번 관습법은 성문법에 대해서 보충적 효력을 갖는다. 맞습니다. 우리가 암기한 것은 법관조입니다. 적용 순서는 이렇게 되죠. 법률이 없으면 관습법이 적용됩니다. 따라서 이 관습법은 성문법에 대해서는 보충적 효력을 갖죠. 2번 종중의 구성원은 성년이어야 됩니다. 따라서 미성년자는 종중의 구성원이 될 수가 없어요. 3번 관습법이 성립하였습니다. 그 후에 법적 확신을 잃었어요. 그 경우에는 더 이상 법적 규범으로서 효력은 없습니다. 법적 확신이 없으면 그 관습법은 효력을 잃습니다. 4번 사실인 관습은 관습입니다. 그러므로 법령으로서 효력은 없어요. 그러나 법률행위 당사자의 의사를 보충할 수는 있습니다. 해석 기준이나 또는 의사 보충 기능은 있습니다. 5번 매수인, 즉 매매계약이죠. 법률행위입니다. 따라서 매수인은 등기를 하지 아니하면 소유권을 취득하지 못하죠. 그러나 이 부분 미등기 건물입니다. 등기를 마치지 않았죠. 그러므로 소유권을 취득하지 못해요. 그리고 소유권에 준하는 관습상의 물권을 취득하지도 못합니다. 법원 옳지 않은 것. 1번 사회구성원이 관습법으로 승인된 관행의 법적 구속력을 확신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이 경우 관습법은 효력을 잃게 됩니다. 2번 헌법상 기본권은 사법관계에 대해서는 직접 적용되지 않아요. 민법의 해석 적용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적용이 되죠. 3번 관습법은 법입니다. 따라서 직권조사사항이죠. 4번 우리나라가 가입한 국제조약, 이는 헌법에 의하여 체결 공포된 조약이죠. 따라서 국내법과 같은 효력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조약은 특정 사항에 대한 특별히 규정한 거예요. 따라서 특별법 우선 원칙에 따라서 민법이나 상법 등등보다 우선적으로 적용이 됩니다. 5번 관습법은 법입니다. 따라서 법칙으로서 효력이 있어요.
민법의 법원 옳은 것은 1번 관습법에 앞서 적용되는 법률이란 국회에서 제정된 법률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죠. 민사특별법 등 널리 성문민법을 포함합니다. 2번 관습법에 의한 분묘기지권은 더 이상 인정되지 않는다는 틀렸어요. 장사법 시행일자가 2001년 1월 13일입니다. 장사법 시행 이후에 설치된 분묘에는 분묘기지권의 시효 취득을 인정하지 않아요. 그러나 그 이전에 설치된 분묘의 경우에는 관습법상 분묘기지권이 인정되었고 그 분묘기지권은 지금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따라서 더 이상 인정되지 않는다 이 말은 틀렸죠. 3번 판례는 관습법과 사실인 관습을 구별합니다. 않는다는 틀렸습니다. 관습법은 법적 확신이 있는데 사실인 관습은 관습에 불과할 뿐 사회 일반의 법적 확신이 없어요. 따라서 양자는 구별이 되죠. 4번 원칙상 판례의 법원성은 부정됩니다. 그러나 해당 사건에 한해서 상급심의 판단은 하급심을 기속하죠. 5번 헌법재판소 결정 중 민사에 관한 것은 민법의 법원이 됩니다. 않는다는 틀렸어요. 법원 옳지 않은 것 1번 관습법으로 승인되었습니다. 그 후에 적용 시점에서 전체 법질서에 부합하지 않게 되었어요. 그 관습법은 더 이상 법규범으로서 효력이 인정되지 않습니다. 아까 이 피라미드에서 이 관습법도 이 전체 법질서에 부합돼야 됩니다. 2번 관습법은 법입니다. 따라서 그 존부에 대해서는 법원의 직권조사사항이죠. 3번 관습법은 법입니다. 따라서 법칙으로서의 효력이 있죠. 4번 물권 창설에 대한 문제입니다. 물권 법정주의죠. 따라서 법률에 의해서 창설될 수 있어요. 또한 관습법에 의해서도 가능합니다. 관습법상 법정지상권도 있고 관습법상 분묘기지권도 있죠. 둘 다 물권입니다. 따라서 관습법에 의해서 물권이 창설될 수 있어요. 그 외에는 임의로 창설하지 못합니다. 5번 강행규정과 관련된 사실인 관습은 원칙상 효력이 없습니다. 다만 예외적으로 효력을 부여할 수가 있어요. 그 경우가 바로 강행규정 자체에 결함이 있거나 또는 강행규정 자체가 관습에 따르도록 위임한 경우, 그 경우에는 사실인 관습에 법적 효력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 아래 팁에 그 내용 정리를 해뒀습니다. 암기하세요.